도쿄 너무 튕겨.
Ping 60, 80 나올 텐데? 어.
도쿄 가끔 ping 막 2000 나오던데 나?
2000이면 게임이 돌아가긴 함? <laughs> 와, 그 와중에 가면라이더를 샀네.
어? 아니야, 나 산 게 아니라 발키리 창 먹어서.
와, 스킨 봐라, <laughs> 씨. 세일러문임?
<laughs>
머리에 저 뭐야, 호성고리.
아, 씨, 그거 그런 거 아니야 이거.
뭔데 그럼? 뭔 컨셉인 거야?
술집에서 떼온 거야. 하겐다즈 뚜껑 가운데 뚫어놓은 거라고. <laughs> 날 토성이라고 불러줘.
패턴맨, 씨. 아니, 마빈 덮친다. 아, 개이 같은 새끼 저거.
<laughs> 죄송합니다. 시어는 범성애자입니다.
아, 그래서 마빈을 덮치고 다니는.
하나? 한 팀이야?
좀 먹어야 돼. 나
내가 할게.
레이스 피 하나?
레이스 컷.
내 앞에 하나 있고. 네, crack.
Nice. Nice.
팀 총 3개가 보책인데? 쉽지 않네.
어?
<laughs>
아, 없는 걸.
나 중간에 쌍보색이었는데 <laughs> 겨우 flatline 뺏었어.
나 씨발 네가 내 flatline 뺏어가지고 나 네가 버린 거 먹어줘가지고 쌍보색 됐어. 씨발.
<laughs> 뭐야.
여기 한 팀이 온다.
뭐야.
뭐 하나 기절.
아이, 너 죽었다.
화가 crack? 네, 램페트.
여기 last.
Nice. Another. 아니다, 그게 last구나. 그게 last. Nice.
이메 느낀 점 another가 너무 쌤.
그냥 게임
킹스캐년보다?
난 그런 거 같던데? 이게 건물들이 껴져 있지도 않아서 push할 때 뭐 다른 건물에 누가 있을까봐 checking하는 시간도 없고 그 개활지니까 그냥 와.
안 들리면 안 오는데. 그니까.
Jump pad 소리. 여기도 있고. 활 쏜다. 환갑 패스파인더. 여기 crack? 잘만해, 잘만해. 진짜 개피야.
아, 까비 까비.
이거 질러볼래?
이따 뒤에. 뒤 기절.
Nice. 때려봐요. 아, heal 안 해도 되겠구나. 여기 뒤에 하나 있고.
보색 쏘는데 계속.
아, 여기 IMC 위에.
여기 거의 crack.
거의 crack인 거 확인하고 push하는 중.
그 위에 있는 거 crack 해놨어?
여기 있어.
페파?
다운이고.
Last 저기.
페파 crack이었어.
Last 머리 위에.
환갑이고.
나 짚라인 없어서 못 올라가. 난 빨고.
내려왔다. 요거 뒤에 1층. Grapple 쓰고 저쪽 집까지.
아, 그 로바 아차. 역겹네.
발공 썼다. 내 쪽으로 날아올 것 같은데? 이거 내 쪽으로 와야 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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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온다 온다 온다.
온다 온다 온다.
빨갑 한 명, 보갑 하나.
와.
뒤도 있어.
우리 왼쪽부터 세게 막아야 돼. 지금 뻘짓님 쪽.
아, 내가 너무 많이 맞았다. 아.
내려봐요, 거기도.
일단 아크스타 뭐 하나 맞추고.
여기, 여기, 여기.
지붕 기절. 발키리 크랙이야.
발키리 crack.
아, 내가 너무 못 맞췄는데?
페파도 크랙. 페파 컷. 페파는 확킬이야.
지붕이 하나 잡음.
다운이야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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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발키리 궁 타고 내려가는 거 보면, 저쪽에서 레버넌트 궁 썼어.
레버 공 썼는데? 개피 나이스. 하나 컷이고.
다운.
다운, 걔도 다운이고.
둘 다운.
예.
아, 너네 도와주잖아. 좀 그냥 가만히 있어라. 거기 앞에 하나 있어. 뻘짓님. 여기, 바로 뒤에, 레이스.
Q 써서 빠졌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했어요? 내공이야, 내공?
방갈 우리 거야? 오케이.
어, 내공, 내공, 내공.
아크스타 맞으는 기절.
같이 가져온 중. Nice Q.
맞았어.
레이스 개피.
이거 쉬어, 쉬어. 우리는 연막 써도 되지롱.
개피야, 개피야.
와, 시어가 있어서 괜찮아.
<laughs>
맞았고. 나 내려갈게.
있는 애 하나 더 여기 뒤에.
너무 아파.
다운이야?
1층, 1층에. 어우, 씨발, 뭐야. 아래 있다.
여기 안에 페파 1층에 있는 페파 좀 있어요.
와, 지붕이, 씨. 이쪽으로?
아, 진짜 개못 샀다, 얘. 여기 얘 라스트인 피 없음. 떨어졌다. 개피인 거 오더 듣고 내려왔나 보다.
내려갈게. 실드 해줄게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내 앞에. 실시간. 병신, 나 확해 찍는다.
뭐야? 왜 앉아있어? 살아. 우리 잡았던데.
여기.
여기 뒤에 하나 있었어.
뛰어내린 것 같아.
호라이즌 공으로 올라왔다. 아, Q로 올라왔다.
호라이즌 공중에. 쟤 찐피야. 피가 별로 없어, 피가. 찐피가 아니라.
아, 크랙이긴 해요.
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.
지붕이 필, 여기. 입구 쪽, 건물.
호라이즌 어딨냐?
지붕이 공 조심.
지붕이 공.
떨어졌나, 얘?
지붕이 공 여기. 확인했어? 그래도 페파다.
개피.
아니라 불안데, 쟨?
원하던데? 그럼?
자, 궁 썼어요, 이 새끼. 도망간다고.
나이스.
자,
얘네 둘이 싸운다. 하나 다운.
이거 70?
내공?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뭐야, 여기 숨어있는 거. 아, 개오반데?
2명.
여기 3명 숨어있어, 3명.
얘 개피 필이야.
위로 올라왔다.
같이 올라와줄게요.
그래.
다운.
그렇지.
뒤에. 뒤에 라라.
그 뒤에 라라의 매드맨.
어, 불 그만 맞아! 다운이야. 크랙이고.
요새와 가줄게.
피아나, 피아나, 피아나. 피아나야.
요새와 가줄게.
매드맥이 피아나?
야, 아래, 아래. 나 발 차는 중.
뭐야?
어?
잡아.
어?
소리. 아, 파가 못 먹었다.
위로 올라와 보실?
저 바깥으로 나왔어요. 문 잡고 잠깐.
위에 하나. 씨.
여기 문 막고 있을게 내가 그냥. 파이팅.
다운. 내 수류탄, 내 수류탄.
아, 됐어 이제.
내 쪽에 또 있다.
있었어, 얼터.
아, 와, 씨.
타 좀.
아.
저거 회수해야지.
야, 타! 일단 타!
나빠! 저거 살려야 돼! 야, 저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도시들 깔고 내가 먹고 바로 탈게.
아니.
돔 쉴드 깔아봐, 그럼. 깔어!
하!
좀 잘못.
야, 어디다 깔아!
<laughs> 몸싸움이다, 이 개새끼야! 차! 차!
<laughs> 존나 웃기네.
아니, 차에 깐다는 거 아니었어?
그니까.
아, 차에다 깔 수 있어?
아, 차에다 깔 수 있어. 아니, 뭐 밥 먹는 게 아니라 빙수를 먹는다고? 잠깐만, 나 큰일 났어. 총이 없어.
나도, 난 프라울러. 잡고 싶어. 씨발, 내가
하나 다운이야?
진짜 개피야.
맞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.
그런 말 아닙니다.
넘어갈 수 있...
넘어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위험하네 좀. 어라?
오, 뭐야. 생각보다 두께가 좀.
오, 잠깐만, 선생님.
왜?
오,
야. 뭐야, 날라온다!
뭐야?
일로 날라와요, 일로 날라와요.
요.
흰갑. 다시 날라가겠네.
10개피. 날아가는 거 맞추면 이제 10개피야.
뒤에서 쏴, 뒤에서 쏴.
한 대 맞췄는데?
얘 확실히 찍었어, 하나.
포탈 타고 가자 이거. 흰갑이다 위에.
오케이.
포탈 피하나?
개피 안 보여.
저 찐피? 기절?
나이스.
지브롤터 바위 뒤에. 내가 지금 아크 던진데. 코스틱 궁 쓴다 이제 얘. 궁 쓸 거야. 지.
맞았고, 내꺼.
아크 크랙?
뭐냐, 발키리 다시 잡았어요.
확인.
지붕이 있어, 내 앞에. 지붕이 개피.
뭐야? 아, 여기 코스테. 말 그대로 코앞에. 저 멀리서 차로 쏘는 새끼들이 좀.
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
방갈 피하나. 여기 진짜 피하나. 한 대쯤 죽어. 찐피해 87.
아, 나한테 안 보여. 발키리, 발키리 개피.
잡았어, 걔.
와,
푸시한다. 존나 안 맞네.
야, 마스프. 오, 잡아줘. 나이스. 하나 더 있다.
이거 내가
뒤져 있어?
내 쪽으로 오는데?
위에 낼름 먹겠다고 염병 떨다가.
그래? 개피야? 건물 안에 1층? 그쪽으로 나간다, 오른쪽으로.
어, 있다. 얘 있다.
어?
거의 그래?
고갑이다. 죽었네. 자기 장사했어.
응. 여기 하나 있던 거.
야, 크레버. 맞섰어.
뒤로 뺀다.
가자.
갑옷 깨졌고.
키리모신.
아, 왜 자꾸 자기장 가서 죽어?
뭐라?
<clears throat> 몇 살?
<laughs> 아니 뭐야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이 정도 남는 거 하는 판이 있으면 잘하는 판도 있는 거예요.